말디니 받을 수 있을지. 얀 콜러 제치고 나갑니다. 자, 들어가나요? 제쳤습니다. 자, 갑니다. 들어갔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얀 콜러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골문 앞에서 침착한 슛으로 득점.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공격 방법 아니겠어요?
파리 생제르맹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마테우스 누니에스 패스 빠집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슈팅! 페트르 맞고 튀어나온 볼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한 점 차까지 추격했습니다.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바르셀로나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슛! 돈나룸마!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있어요.
다시 한번 슛! 이걸 막았습니다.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루이스 피구 오늘 경기에서 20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뒷공간으로 루이스 피구, 피구 크로스.
좋아요.
끊어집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직접 몰고 갑니다. 받았어요. 콜 파머 역습입니다.
콜 파머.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얀 콜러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Il y aura 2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공수전환 좋아요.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프랭키 데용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키미히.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전반전 2대1 한 골 차로 끝났습니다. 한 골 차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Chers spectateurs, je vous invite à prendre connaissance de la note d'information communiquée par la police. Elle s'affiche actuellement sur l'écran géant. Merci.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리오넬 메시, 흐리스토 스토이치코프, 지우베르투 시우바, 루이스 피고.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사이드를 봅니다. 일단 걷어냅니다. 파리 생제르맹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공 받아냈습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지우베르투 시우바. 좋은 찬스. 페널티 지역 안쪽인데요. 여기서 페널티킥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여기서 넣으면 격차가 조금 더 벌어집니다.
스코어가 더 벌어지면 상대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이 빠지게 되죠.
돈나룸마.
이걸 막네요. 이 선방으로 경기 흐름이 바뀔지도 모르겠어요.
프랭키 데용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로버트슨, 테오 에르난데스, 메시, 지우베르토 시우바 흐름을 끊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빠르게 올라가야죠.
얀 콜러 찔러 넣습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헤더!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머리로 정확히 꽂아 넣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파리 생제르맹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계획
슛!
Le nombre de spectateurs pour ce match, 70
골대 왼쪽 살짝 비껴나갑니다.
슈팅은 참 좋았는데요.
987.
방향이 조금만 안쪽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Changement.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뒷공간을 노리는 시도는 참 좋았는데요. 프랭크 데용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가로채갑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키미히 직접 치고 나갑니다. 슛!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아, 아깝네요. 바르셀로나 대처가 좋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Changement en cours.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파리 생제르맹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받았습니다. 수비라인 앞 슛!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마르퀴스 티람, 데이비스. 자, 카운터 시도 가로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슈팅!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이제 세 골 차입니다.
마티스 텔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
아, 1대1 상황.
자, 슈팅 노려보나요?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마티스 텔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자말 무시알라 슛! 걷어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열려 있습니다. 마테우스 누니에스. 아, 오늘 경기하는 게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이 바뀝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압박이 거세지는데요.
자말 무시알라, 라울, 더브라이너 벗겨냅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자, 때립니다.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좋은 패스 연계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이런 연계 플레이는 선수들끼리 서로 잘 알지 못하면 좀처럼 나오기가 어렵죠. 멋진 팀워크였습니다.
마티스 텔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말 무시알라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마티스 텔 여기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멋진 활약을 선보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마티스 텔 해트트릭!
네, 경기장은 이미 이 선수의 무대처럼 느껴지는데요. 적어도 오늘만큼은 누구도 말릴 수 없는 최고의 활약 펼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풀리시치, 크리스찬 풀리시치 오른쪽으로
Il y aura 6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자말 무시알라 들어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모든 축구 팬들이 기대하던 첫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풀리시치 끊어냅니다. 공간으로 패스.
좋은 볼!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자, 이거 있어요.
공 투입됩니다. 키퍼가 잡습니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파리 생제르맹 일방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Mesdames et messieurs, je vous invite à participer par vos dons au programme caritatif des Stades pour tous.
네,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D'avance, merci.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